편의점이 아니네. 뭐지 이게? 아, 편의점은 아니고 자판기가 많이 있네. 미로아츠 복숭아 맛이 많이 없구나. 가야겠다.
Using the Lavender Bus today. This bus is bound for Furano via Asahikawa Airport. Please fasten your seatbelt while the bus is in motion. 오늘 후라노 버스 라벤더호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응?
이 버스는 아사히카와 공항을 경유하는 후라노행입니다.
라벤더.
주행 중에는
응.
야, 아, 아니다, 아니다.
왜, 왜?
너 나 150엔만 보내주면 돼.
왜?
어제 술값.
술가?
어제 그 마지막 그 빠니 클럽이니 거기 갔을 때 네가 내 것까지 계산했어.
아, 그래.
800엔인데.
아, 그랬어?
어,
아,
네 저기 뭐였지? 그 헤네시 샷으로 마시고.
아니야. 나 잭 다니엘 샷으로 마셨어.
아, 그니까 그 어쨌든 그거 샷으로 마시고 나는 저걸로 마시고 소다 저거 하이볼로 마셨는데 결제를 네가 해서 내가 800엔 준다고 했는데.
어. 아, 나 몰랐네. 내가 결제한 지. 나 그냥 카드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카드로 했거든.
나 그냥 내 것만 하는 줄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내가 준다고 했었거든. 그래서 150엔만 보내주면 돼. 아니면 나중에 150엔 줘 그냥 짤짤이.
어. 어, 그래. 짜짜리 남으면 줄게.
어,
150엔이면 그냥 그거잖아. 그 자판기에서 음료수 값.
응, 응, 물 한 잔 값.
어. 오케이, 오케이. 어제보다 발이 편하구만. 사이즈가 커서.
그랬어.
솔직히 셋이서 그 20만 원씩 내가지고 그거 예약하면 60만 원이잖아.
응,
렌트하면은 훨씬 더 쌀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겠다. 대신 피곤한 건 난 피곤한 거라고 서로.
너?
술을 못 먹어, 근데 그럼 한 명은.
어?
그걸 알아야 돼.
아, 그러네?
한 명은 술을 못 먹어.
아, 그러네? 내가 하지 뭐, 운전.
그래서 나는, 아, 저기 보다. 사람 많은 거 보니 예약해야 되고 막 이런 거겠지. 테이블.
에이, 설마.
피자,
들어가 볼까?
아, 여기는 공방이고, 밑인가 본데.
아, 공방은 예약해야 되는 걸 수도 있어.
응,
우리는 이 피자를 먹으러 온 거라고.
응,
<laughs> 아이스크림도 먹어보자.
그래. 이거 뭐,
여긴가?
어, One hour.
뭔데?
대기. 시간 1시간인 것 같은데?
좆됐네. 빨리 서야겠네.
아닌가? Last order가 1 hour. 뭐야 이거 지금.
그럴리가, 씨. Last order가 1시라고? 그럴리가. Waiting time 1 hour. 이걸로 시키면 되는 것 같은데? 카드가 이거 먼저 돈을 먼저 넣고 누르고
돈을 넣고 뽑으라고? 돈 넣어. 네, OR를 누르면
OR를 누르면
여기 이제 저거네.
응. 10엔밖에 안 남았네?
우선 아이스크림 먹자.
일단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일단 아이스크림을 <laughs> 먹으면서 생각을 해보자. 아이스크림은 바로 나올 거 아니야.
그냥 바로 나오겠지 뭐.
<laughs>
머릿속이 혼란해가지고 지금. 혼란하다 혼란해.
여기까지 오는데 아이스크림
고생하긴 몰라 고생해. 몇 시간이야. 이동만 6시간 걸려. 씨.
앞으로도 고생길이구만. 400엔.
콘데 お願い。 아, ミルクとメロンにお願いします。
はい, 건데. 오, 맛있겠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뭐야.
응?
개신기하구나.
앞에 사람 있어가지고.
응?
맛있다.
席券の番号354番、355番、356番のお客様。
늦으면 좆되네.
존나 늦게 가야 돼, 늦으면은. 그때 한이랑 나도 BA 왔을 때 그때 존나 늦게 갔었어, 그래가지고.
아니, 여기서 우리 저기 타야 되는 버스가 4시 반에 오거든?
음, 음.
그거 놓치면은 빠이빠이야.
아, 아예 그냥 그것도 못해? 택시 여기 택시 안 다녀, 그리고.
그니까 그거 놓치면 빠이빠이야.
걸어서 가야 되네, 뭐 저기 역까지. 몇 킬로냐?
여기서 후라노 역까지
음.
걸어서 48분 걸려.
48분? 48분 걸어야지 뭐. 4시 몇 분 차지 이게? 55분 차?
음.
그럼 걸어서 갈 수 있겠네. 가면은 탈 수 있겠네. 걸어서 가면.
쉽게 말하면 4시에는 출발해야 돼, 그러려면.
좀 빨리 걸어가면 되지.
아, 그치. 뛰고 저거 하고.
그렇게 하자. 뭐 어쩔 수 없지.
일단은,
여기 사람들한테 히치하이킹 해달라고 할 수 없잖아.
그치?
<laughs> 잠깐만, 저기 뭐가 보이는데? 잠깐만, 이거 설마 이거 소 불알인가? 아니겠지?
깜짝 나나즈니! 한 10명 남았어.
오,
생각보다 하이라이.
오, 괜찮은데? 갈 수 있겠는데?
음.
그 사진 한번 찍고. 이런 느낌? 오, 돈 나오나? 요야크 있지.
1시간에서 40분으로 바뀌었어. 안에 자리가 없을라나?
こちら受付お願いしますね。
자리? <clears throat> 만석이네.
大丈夫ですか？はい、
밖에서 먹어야겠다. 밖에서 안에서도 먹을 수 있으려나? 좀 볼까? 근데 이제 곧 나올 것 같은데? 좀 기다렸다가 봐야 돼. 응? 아직이야?
着券の番号378番のお客様。
300, 378,
나나지 하지.
378인데?
아, 그래? 아까 근데 근데 왜 399로 처음 아까?
나눠주라고 했잖아.
아, 음료수만 시키신 분들은 먼저 뽑은 건가?
아니야.
모르겠네. 모르겠다.
그럴 수도 있어.
맞아, 난 일단 온 김에 아이스크림을 다 먹어볼 테다.
아, 다 먹어.
어,
나도 하나 더 먹어볼까?
나 네가 먹었던 거 먹어볼래.
나도 네가 먹었던 거 한번 먹어봐야겠다.
着券の番号379、380のお客様、ナンバー379380。
메론 그거지. 380 뭐, 몇이길라는데?
381인가 있어.
이제 380번대로 들어왔네?
응.
진짜 근데 지금 40분에서 50분으로 바뀌었어. Waiting. 20분, 10분 안에 다 먹으면 돼. 2,100원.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는 줄.
이건 지금 포도주스, 우유, 멜론, 블루베리, 아스파라거스, 콘, 호박, 치즈, 밀크.
나는 우유, 나도 우유가 맛있다고 했지.
아, 어.
カップで。
何味
牛乳と、あ、ミルク、ミルクと、ブルーベリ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왜? 개맛있지? 그러니까. 또리, 쌈마또리.
치즈가 진짜 맛있어. 우유 맛을 먼저 먹으면 어쩔 수 없어. 맞아요. 그, 저 뭐야, 저녁에 어디 간다 했더라, 그, 다베오다이?
어, 징기스칸.
응. 그건 예약 안 해도 돼?
가서 하면 돼.
그래.
가면 그 번호표 뽑는 거 있어.
아, 웨이팅?
음.
오케이.
그게 그때 이제 전화했었는데,
응.
그 와가지고 번호표 뽑아야 된다고 해가지고 가가지고 번호표 뽑고 그 40분인가 기다렸어.
食券の番号385番、386番でお待ちのお客様。
380.
오, 386. 음, 아, 진짜 존내 맛있다. 음, 아, 진짜 개맛돌이.
이거지. 솔직히 조금 추웠거든?
음, 맛있으니까.
그래도 먹을 거야. 응. 얼마?
그거 알지?
응?
원래 추운 날 아이스크림 먹어야 되는 거.
응.
<laughs>
왜냐면 아이스크림이 안 녹거든.
음. 음.
아, 2층 올라가자.
아, 그럴까?
저기 필승 있다.
어디? 아, 응? 어디? 아, 얼마야? 가격이 안 써있는데?
또 있자.
빵인가?
예,
나 우유 두 개 사가야지. 그리고 빵이지, 이거.
그런 거 같은데?
아, 200엔이네.
270. 3개. 1500엔 정도.
난 요거랑 치즈맛 하나.
나 이거 1500엔짜리.
하고 싶으면 빨리 가.
어, 그래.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
하나 먹어볼까? 여기에 이 치즈 맛을 한번. 아, 진짜 살살 녹는다. 그냥 입에 넣자마자 치즈가 그냥 녹아버렸어.
食券の番号396番、397番のお客様。
96방? 콜라도 하나 뽑자.
お召し上がりですか？
아,
ノンアルコールビール。
콜라ビールと、
わかります。
これです。
ああ、出してない。はい。じゃあ次、番号呼びますね。はい、お願いします。
빵이랑 우유 먹었더니 지금 배불러. 지금. 아, 과연 무슨 맛일까요?
먹어보자, 먹어보자, 먹어보자. 먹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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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보자. 맛있게 먹겠다.
食券の番号407番、408番。
생각보다 기다리는 것만큼 맛있는 맛은 아닌 것 같아. 아닌가?
원물이 제일 낫네.
아닌가? 우리가 너무 맛있는 걸 먼저 먹어가지고 그렇게 느껴지는 건가? 나눠 먹자.
어, 40분 커트를 해야지 가가지고 예약하고 툭툭 탈 수 있어.
좀 빨리 걷자, 그럼.
끝에 보면 탄 부분 때문에 끝부분은 빡빡해. 우유가 모든 걸 이겼어. <laughs> 이거구만. 우유 흔들어서 마시래.
아, 그래?
어, 왜겠어.
왜? 아, 녹진해가지고?
어, 개쩔어. 아씨, 빨리 먹어서, 빨리 먹고 우유 사고 가자.
나 솔직히 약간 마케팅을 잘하는 것 같아. 한 번 먹은 사람들은 다시는 안 먹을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 한 시간 기다려가지고.
안 먹어.
続きまして、お先に1枚、食券の番号416番の商品ご提供いたします。
맥주 당겨야겠다. 나 맛있을 줄 알고 맥주 샀는데 그냥 배만 채울 것 같아.
응.
나 이것 좀 같이 좀 해주라. 어, 됐다. 아, 잠깐만.